아멘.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8절까지 말씀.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 아멘. 자, 오늘부터는 이제 베드로전서 4장을 살펴보게 됩니다. 4장 상반부, 전반부의 말씀은 여러분 그 옆에 한번 써보실 수 있으면 써보셔요. 1절부터 6절까지는 죄와의 단절이 주제고요. 7절부터 끝절, 오늘 본문의 끝절인 9절까지, 11절까지는 종말을 고대하며 기도와 사랑으로 이웃을 대하라. 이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우리가 전체적인 주제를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1절부터 한번 주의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십자가의 죽으심을 얘기하죠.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여기 같은 마음이라는 단어가 참 마음에 와닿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날 밤 무엇을 하셨습니까? 제자들을 위해서 성만찬을 베풀어 주셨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고, 또 그 중에 세 제자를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이르러서 그야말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극심한 고통과 두렵고 떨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그게 십자가 앞에서의 예수님의 마음 아니었습니까? 그죠? 베푸는 삶, 그리고 발을 씻기는 섬기는 삶, 그리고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닌 인류를 위한 기도, 인간을 위한 기도를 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웃을 위한 기도를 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그 다음 구절에 보시면 갑옷을 삼으라. 이 갑옷을 삼으라, 다른 번역 성경에 마음가짐을 무장하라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앞에서 가진 베풀고 섬기고 중보하는 그 마음, 그 진중한 마음, 두렵고 떨린 마음, 그 진실한 마음을 자기 마음에 무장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왜 그렇게 무장하라냐? 아까 제가 1절부터 6절까지 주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죄와의 단절이라고 그랬잖아요. 이는 그 다음 구절 보십시오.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라.
여기 죄를 그쳤다, 다른 번역 성경에 죄와의 관계가 끊어졌다. 그 사람은 죄와 이제 아무런 상관이 없다 라는 거예요. 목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예수님 영접하고 신앙생활 시작했지만 여전히 죄를 짓던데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마음으로 믿음으로 취해야 돼요. 예수님을 주인 삼는 자의 삶은 죄와 상관이 없는 삶이로구나. 죄와 끊어진 삶이로구나. 나는 죄 짓는 이 모습이 나의 본 모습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구나. 나는 죄를 이길 수 있구나. 할렐루야. 이 말씀을 취하고 이 말씀을 믿고 행하면 여러분, 우리 안에 죄의 단절이 구체화되고 나타나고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죄의 유혹이, 여러분 고다음 구절을 보세요. 3절에 보시면 음란, 정욕, 술 취함, 방탕, 향락, 무법한 우상숭배. 또 4절에 보세요. 극한 방탕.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유혹거리로 이렇게 우리의 거룩을 그르치려고 할 때마다 오늘 이 본문 1절 하반절 말씀, 너는 이제 죄와 상관없는 자다. 네 인생의 죄는 그쳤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음으로 취하시고 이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구절 2절을 보십시오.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거기 줄 치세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영접한 자의 삶은 사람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따라라고 할 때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 입으로 시인하는 거, 이거 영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한번 정말 믿음으로 따라해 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나는, 따라하세요. 나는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그렇게 주도하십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그렇게 주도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3절에 보세요. 음란, 정욕, 술 취함, 방탕함, 향락, 무법한 우상숭배, 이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거기 줄치세요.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여러분, 오늘 105페이지에 김한나 성도님의 이 간증문을 한번 쭉 보시면은 이분이 자기가 여러 가지로 자기 부모님도 많은 죄를 지었고 자기 오빠도 죄를 짓고 자기 언니도 죄를 짓지만은 또 자기도 자기 죄로 인해서 정말 야곱이 고백한 대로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그런데 그 맨 마지막 단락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기 안에 이 모든 헛된 행실은 지나간 대로 족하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이분이 믿음으로 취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음란과 얼마나 많은 정욕과 얼마나 많은 술 취함과 방탕함과 향락에 무법한 우상 숭배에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우리가 살아왔습니까? 제가 이 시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이미 그 모든 죄악은 예수 십자가에서 해결되었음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가 지었던 그 모든 죄는 지나간 대로 족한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4절 말씀 보세요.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을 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러니까 좀 잘 살아보려고 하면 세상 사람들이 자꾸 비방하고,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래요. 야, 니네가 그렇게 박해와 핍박을 감당하면서 예수님 부인 안 하고 너 뭐 얼마나 잘 살아보려고, 예수님이 진짜 네 삶 지켜주실 것 같아? 네 삶 책임져 주실 것 같아? 이렇게 비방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5절 말씀해 보십시오. 그들이 거기 줄치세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시니 누굽니까? 옆에 쓰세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님은 재림주로 오실 때는, 여러분 초림 때는 구원자로 오셨지만, 그래서 예정되고 택정된 자들하고만 예수님이 어울리셨지만은 재림 때 다시 올 때는 구원자로 오시지 않으시고 심판주로 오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그때는요, 택정된 예정된 자들에게만 주님이 나타내 보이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에게, 모든 생명체에게, 모든 인류에게 주님이 심판주로 오심을 나타내 보여주실 거예요. 그들에게 그 비방했던 자들이 그 다음 구절을 보세요. 사실대로 뭐 하리라? 고하리라. 주님 오시는 직전까지는 막 그리스도인들을 비방하고 박해하고 힐난하고 조롱하지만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사실대로 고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기 고하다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다른 번역 성경에 자신의 죄를 정산하게 될 것이다. 자신이 지은 죄를 청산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비방할 때는 언제고, 예수님 다시 오시니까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정산하고 자기 삶을 청산하지 않을 수 없게 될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을 갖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당시 네로 황제 박해와 핍박을 의연하게 버티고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옆에 한번 질문하기 묵상하게 한번 써보세요. 요즘 내가 받는 고난과 비난은 무엇인가? 나는 무엇을 붙잡고 나에게 주어진 부당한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을 생각하며 참을 수 있는가? 그 다음에 이제 6절 말씀이 난해 구절이에요. 6절 말씀을 잘못 해석하다가는 사후 구원과 관련돼서 가능성이 있는가라고 그렇게 오해될 만한 그런 성경의 난해 구절 중에 한 구절입니다. 6절 말씀 보십시오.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다. 목사님, 죽어서도 복음이 전파될 수 있으니까 죽은 사람들에게도 그 영혼은 멸절되지 않으므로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많이 오해하는 구절이 바로 베드로전서 4장 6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죽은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어제 본문 3장 19절에 예수님이 3장 19절 보셔요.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셨다. 옥에 있는 영들은 이 죽은 자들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들에게 무엇을 선포했어요? 복음을 선포했다는 게 아니라 승리를 선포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심판주요, 예수님이 구원주요, 예수님이 유일한 재림주이심을 명명백백하게 나타내시고 선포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죽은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이 지옥에 있는 자들에게는 승리를 선포했다는 뜻이지만 살아있다가 복음을 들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죽었어요. 예를 들면 뭐 전염병이라든지 박해라든지 핍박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연한이 차서 죽었어요. 그러면 그들의 육체는 죽었으나 그것을 고다음 구절에 뭐라고 표현합니까? 고다음 구절 보세요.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 믿어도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에요. 그걸 이야기하는 본문입니다. 그러나 고다음 구절 보십시오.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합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으로 육신은 죽었지만 그 영혼은 소멸되거나 멸절되지 아니하고 낙원으로 천국으로 들어올린 바 된다라는 것입니다. 구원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세상 기준으로 보면 마치 그 육신이 죽었으니 그자도 심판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영혼은 하나님 앞에 살아있어 천국으로 들어올림을 당하고 구원을 받게 되고 그 육신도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부활하게 되고 그 영과 육과 혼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왜 이 베드로전서 사도 베드로가 4장 6절에 이런 말씀을 적어놨을까요? 그 당시 사람들, 이방 사람들 또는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비난한 거예요. 야, 죽으면 끝인데 다 무슨 소용이냐? 죽으면 끝인데 예수 믿어도 무슨 소용이냐? 라고 그렇게 비난한 겁니다. 그래서 그 비난에 베드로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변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보십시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 죽음은 끝이 아니에요. 살아생전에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할렐루야. 그 옆에 질문하기 묵상하기 한번 써보세요. 내가 죄와 단절해야 될 나의 은밀한 죄는 무엇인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정산하고 청산 받아야 될 내 연약함과 나의 반복적인 죄의 습관이 있다면 무엇인가? 나는 그 죄까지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죄값을 치르셨다라는 사실을 진정으로 믿고 시인하는가? 그렇다면 이제는 지나간 것으로 족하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는가? 여러분, 이 질문 앞에 오늘 본문 7절부터 9절, 11절 말씀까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보면 7절, 8절은 우리가 이번 한 주 암송하는 구절 아닙니까? 그죠? 앞으로 주님과 함께 거듭난 성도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 앞에 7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기도하라. 7절 보십시오. 만물의 마지막, 즉 말세와 종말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세상의 성경에 이런 표현도 있어요. 정신을 차려라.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냥 기도하지 말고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거예요. 목사님 질문 있습니다. 근신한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밑에 도움 말해 보세요. 말과 행동에서 조심하고 신중한 것. 우리가 말을 신중해야 돼요. 그리고 행동에 있어서 그냥 막 몸이 앞서 나가는 대로 행동할 것이 아니라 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돼요. 그럴 때에 무엇이 신중하다라는 것은 이야기인가? 이거는 그냥 잠시 잠깐 멈칫하고 생각해 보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기도하라는 얘기예요. 기도하라는 얘기. 네 생각이 옳으냐?
요나에게 하신 말씀처럼 네 마음가짐이 옳으냐 물으셨던 주님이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물어보세요. 너 그게 맞냐? 너 그게 옳으냐? 라고 주님이 물어보신다고요. 그 주님 앞에 우리가 주님, 제가 돌이키겠습니다. 주님, 제가 변하기 원합니다. 주님, 제가 거듭나고 새 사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근신하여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반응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8절 보십시오. 사랑하라라고 얘기해요. 첫 번째는 기도하라. 두 번째는 사랑하되 어느 정도까지 사랑하라. 8절에 보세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이 모든 것을 덮어주네. 사랑은 고다음 구절에 보세요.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을 만한 죄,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만한 그 큰 죄까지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아가페 사랑, 그 불가항력적인 사랑은 우리의 모든 허다한 죄와 허물을 덮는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서로 대접하라고 얘기합니다. 9절 말씀해 보시죠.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해라. 다른 번역성경에 불평함이 없게 하라. 서로 대접하라는 얘기는 뭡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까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들을 섬겨주셨던 것처럼 섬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만 받는 일에 너무 함몰되지 마십시오. 그거 건강한 거 아닙니다. 그 영적 비만이에요. 은혜 받았으면, 인풋이 들어갔으면 아웃풋으로 나와야죠. 그래야 건강하죠. 먹었으면 배출을 해야 건강하죠. 먹기만 하고 이 배출이 안 되면 여러분 사람은 죽는 겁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헌신하십시오. 은혜가 없는데 헌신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반대로 은혜만 받고 헌신하지 않으려고 하지도 마십시오. 은혜 받았으면 헌신하는 것, 대접하는 것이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첫 번째가 뭐였어요? 기도하라. 두 번째 사랑하라. 세 번째 대접하라. 마지막 네 번째 10절 말씀해 보십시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은사 받은 대로, 그 다음 9절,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여러분, 여기 선한 청지기를 다른 번역 성경에 뭐라고 번역했냐면 관리인이라고 번역하고 있어요. 이 청지인, 관리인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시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몸뚱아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모든 재정 다 내 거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나에게 잠시 잠깐 맡겨주신 것이 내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거 아니니까 남을 위해 쓰는 것이 그게 아깝습니까? 오히려 자기를 위한 헌신이고 자기를 위한 봉사가 되죠. 왜요? 하나님 공짜가 없으시거든요. 하나님 다 기억하시거든요. 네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네가 나를 위하여, 네가 교회를 위하여, 네가 가정을 위하여, 네가 공동체를 위하여, 네가 이웃을 위하여, 네가 남을 위하여 뭘 했냐고요. 뭘 했냐고 하나님 물어보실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과 주님의 나라를 위해 한 일들을 다 레코딩하고 계십니다. 다 리멤버, 기억하고 계세요. 그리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심은 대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지 마시고 교회 이렇게 봉사자 구한다라는 광고 매주 나가는 거 그렇게 건강한 공동체 아닙니다. 그냥 한두 번 광고하면 쫙 모여서 그냥 끝내버려야지. 내가 우리 교회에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 나에게 주신 직장과 사업과 내 삶의 일터 학교에서 내가 무엇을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가? 옆에 한번 질문하기 묵상하게 한번 질문해 보셔요. 그 다음 9절 11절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자기 입술을 지킬 때 꼭 말씀의 파수꾼을 세우고 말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9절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봉사할 때 내 의, 내 생각, 내 욕심, 내 판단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큰 교회 부교역자로 있을 때, 야, 그 권사님도 참 대단해요. 지금 생각해 보면. 예, 교역자가 거의 100명이 넘었는데 모든 교역자에게 양복 한 벌씩 다 해줬어요. 근데 이제 그 어디 아울렛 가면은 그 이제 그냥 양복을 해다 준 게 아니고 그 이제 뭐랄까 교환권을 주셨거든요. 근데 막 생색은 막 내는 거죠. 이게 막 몇백만 원짜리인데 지금 뭐 한 100만 원 가까이 하는 거고 제가 이렇게 섬깁니다. 그래서 감사했죠. 아, 가서 보니까 세상에 그 양복 그 사장이 10만 원대 양복을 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아, 권사님이 속았다. 이 사람 이거 완전 장사꾼, 사기꾼이네. 그리고 막 따졌어요. 이게 권사님한테 받을 때 이 가격이 아니었다고. 아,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지랖이죠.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받고 오면 되는데, 예. 그래가지고 제가 행정 목사님한테 끌려가고 얼마나 고초를 당했는지 몰라요.
저도 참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뒤집어서 얘기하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의로움으로 하는 거예요. 자기 의로움으로. 그리고 어떤 분은 뭐 교회에서 막 큰 교회니까 뭐 봐줘야 한다, 선교를 위한 뭐 기금 마련을 한다 그러면 막 몇 톤짜리 트럭이 와가지고 막 어떤 물품을 막, 근데 그게 영적으로 보면 막 물론 그게 생색낸다라고 보는 것도 판단이겠지만은 그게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 주님이 너희가 무슨 일을 봉사하고 섬기고 헌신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닌가. 이 교회 안에도요, 이 맘몬, 이 돈이 힘이에요. 이 권력이에요. 이 원리가 교회 안에도, 믿음의 공동체 안에도, 성찬 공동체 안에도 이게 작동이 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시험이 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봉사할 때 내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대로 우리가 섬길 때에 우리의 모습, 우리의 섬김, 우리의 이름 다 지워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 나타내는 헌신과 봉사로 우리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절 보십시오. 그 다음 구절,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기 줄치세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다. 여기 옆에 five only 중에 Only God's glory, 물론 콩글리시지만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사랑하고 대접하고 봉사하라. 결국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이렇게 하라고 베드로가 권면합니까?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다음 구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첫 구절부터 11절까지 한 구절 한 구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공로로 죄와 단절하되 철저히 단절하게 하시고 종말을 고대하며 기도하며 사랑하며 대접하며 봉사하는 그리고 그것을 나의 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게 하시고, 그 모든 일이 우리의 모습은 다 잊혀지고 지워지고 뒤로 비켜서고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나는 우리의 삶, 우리 온리교회 모든 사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와 간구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응답될 지어다, 응답될 지어다, 응답되게 될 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오늘도 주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의 뜻을 이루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